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미련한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말해줍니다. 그는 자신의 길을 굽게 합니다. 그러니까 멀쩡하게 길이 있는데 그걸 그냥 돌아서 돌아서 가고, 어, 자기가 원래 가려던 목적지가 있는데 이제 길을 가면서 그 목적지로부터 멀어지는 길을 계속해서 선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봐도 되게 미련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을 더더욱 미련하게 만드는 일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게 분명히 자기가 잘못해서 길을 굽게 만들었어요. 자기가 자기 스스로의 길을 헤매게 만들었어요. 그쵸? 그런데 그 탓을 하나님께 돌린다는 겁니다. 아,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그 잘못된 길로 가게 하십니까? 막 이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미련하다라고 얘기하는 이 성경의 평가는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 모습이 제 모습입니다. <laughs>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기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막 살다가 일이 좀 잘못되고 꼬이고 하니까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런 일이 닥치게 하십니까? 왜 나한테 미리 좀 피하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막 이러면서 따지고 원망하고, 아, 제 스스로의 미련함을 보게 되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하게 되네요. 어, 적어도 오늘 하루는 이 미련함을 피할 수 있는, 그래서 내 스스로의 잘못을 직시하고 하나님께 먼저 묻고 움직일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